자, 백칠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거의 약수가 스물네 개를 단정 안 오른, 이것도 집어있는 게 제일 나아. 딴 생각하지 말고 이의 오승이잖아. 그럼 삼 집어해보자. 일단 다 적자. 귀찮으니까. 육. 하나하나 하느니 일단 적어놓고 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구. 이십칠. 자, 이제 디렉, 디렉팅 해보자. 소수, 소수 가능하지. 그럼 각각의 지수에다 일씩을 더하겠지. 그럼 육. 일 다음에 이. 그럼 얘는 열두 개. 스물네 개 되니까 너 틀렸어. 자, 그 다음에, 어, 이거 이상하다. 얘가 소수가 아니야. 그럼 소인수분해 더 해야 되겠죠. 그럼 이의 오승 적어놓고 육은 소인수분해 하면 이, 삼이잖아. 그럼 육 대신에 이 곱하기 삼 적어. 아직 멀었지. 얘가 완벽한 거듭제곱 꼴이 아니야. 이가 다섯 번 곱해졌는데 한 번 더 곱해졌으니까 이의 육 승 곱하기 삼. 자, 완벽하다. 소인수분해. 그러면 각각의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곱해라. 몇 개? 얘는 열네 개가 나오겠죠. 열네 개. 그러니까 얘도 답이 아니야. 스물네 개 되는 거 찾거든. 에이, 흉측하다. 얘도 소인수분해 덜 됐네. 팔을 소인수분해 보면 이의 삼승이야. 팔 대신에 이의 삼승 적고, 그럼 이가 다섯 번 곱해지고 이가 세 번 더 곱해졌으니까 이가 여덟 번 곱해졌죠. 각각의 지수에다 일씩을 더해서 곱하면 되는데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만 더하면 답이지. 그럼 얘는 아홉 개가 약수가 되겠죠. 자, 얘. 에이씨. 처음부터 이상한 거 많이 박혔네. 이의 오승. 구는 소수가 아니니까 소인수분해 타입으로 바꾸려면 얘 소인수분해 하면 삼의 제곱. 그러면 각각의 소인, 소수가 만들어졌고, 그러면 각각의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곱하면 되겠지. 몇 개? 십팔 개 나오네. 얘도 아니지. 스물네 개 나와야 되는. 자, 마지막 거 해봅시다. 일단 얘가 합성수야. 소인수분해라는 것은 밑이 소수가 되니까 이십칠만 소인수분해하는 거야. 삼의 삼승. 자, 그러면 이쁘게 소인수분해가 되었죠, 지금. 마지막 거는 형광펜 될 거예요. 소인수, 소수잖아, 소수. 소인수분해는 된 상황이고, 각각의 지수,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육 되고, 그럼 삼 되겠죠. 곱하라. 어? 어, 뭐야, 이거. 답이 나와? 아, 에, 선생님 또 등신짓 됐네, 미쳐갖고. 삼의 몇 승이야? 삼 승이죠. 어, 부끄럽네. 어, 삼의 삼 승이지. 으이, 등신. 스스로한테 한 말이야. 각각의 일, 일씩을 더해서 곱하면 몇 개? 이십사. 어, 스물네 개 나오네. 그러니까 스물네 개. 얘가 답이 되겠네. 오 번.